강수지의 살며사랑하며배우며.
네, 또 제가 오랜만에 고터에 왔습니다. 고터. 고터란 반포에 있는 고속버스 터미널. 제가 1년에 여러 번 오는 곳이죠. 근데 지금은 또 크리스마스 이제 시즌이 시작되니까 이제 제가 왔습니다. 뭐가 나와 있나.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벌써부터 물씬 풍기네요. 없는 게 없는 이곳. 정말 외국인들도 너무 좋아하는 이곳. 전 여기서 참 다양한 것을 구입하죠. 침구류도 있고 러그도 있고 옷도 있고 가방도 있고 머플러도 있고 그릇도 있고 화초도 있고 꽃도 있고 액자도 있고 그림도 있고 쿠션도 있고 슬리퍼도 있고 신발도 있고 <laughs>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또 오랜만에 와봤네요. 1년에 한 5번 정도는 오는 것 같습니다. 계절별로 슬리퍼. 내가 제일 많이 신었던 슬리퍼가 저기 있네. 참 외국 분들, 우리나라 분들도 좋아하지만 외국 분들이 오시면 더 좋아하실 거예요. 크리스마스 용품이 나왔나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만큼 품질이 좋은 또 제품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손재주들이 많으셔가지고 아주 또 이곳은 또 저렴하기까지 해서. 야, 여기 발 마사지 하는 데다. 진짜 시원하겠다. 징글벨이 어디선가 울리는데? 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이제 조화도 팔고 생화도 팔고. 야, hanging plant도 조화가 있구나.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야, 이제 크리스마스 ornament가 오늘 왔나 보다. 그래서 지금 와, 오늘부터 시작인가 보네. 여기는 그릇, 전통 그릇. 예전에 여기서 가구도 샀어요. 이런 콘솔 집에 있으면 예쁘겠다. 네, 여기에 이런 가구도 판다는 사실. 작은 콘솔 같은 거는 여기서 구입하셔도 좋죠. 리스가 또 여기에. 우리 집에도 리스가 있는데. 이제 오늘부터 시작인가요? 크리스마스. 네. 이거 예쁘다. 리스 예쁘다, 이거. 크리스마스 리스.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어디 사업장에다 해야겠네. 이런 건 얼마예요? 아직 안 정해졌어요?
사이즈 정도 트리만 56만 원.
아, 트리만. 너무 예쁘네요. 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제 진짜 오늘 와가지고 <laughs> 다들 이제 데코레이션 하시는 거다. 저쪽으로 가도 또 있어요.
아, 여기 그릇도 많고, 어머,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여기 진짜 많네. 저도 크리스마스 트리는 여기 고터에서 사거든요. 분위기가 물씬 크리스마스니까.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보실래요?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예쁘다. 반짝반짝. 이렇게 또 골드로. 진짜 이런 거 뭐 하나만 해놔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이제 이 ornament가 다들 오늘 들어와가지고, 와, 이런 집을 보면 너무너무 이 북유럽의 약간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뭐 이런 리스 하나만 있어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고. 아, 이거는 우리 집에 있는 거다. 아, 이거 한 몇 년 전에, 한 3년 전에 샀는데, 네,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네요. 정말 이런 거 몇 개만 해놔도 크리스마스는 이것만으로도 진짜 너무너무 따뜻해 보이죠. 아, 크리스마스 같다 진짜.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진짜. <laughs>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요런 거 불빛만, 이 눈 모양 이런 것만 이렇게 또 창에다가 해놔도 예뻐요. 원눈 같은데. LED죠?
다 LED예요?
요즘은 노란빛인가요?
네, 노란빛.
저거? 일자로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저 얼마예요?
저거가 지금 3만 원.
3만 원. 다른 모양도 있나요 혹시?
다른 모양은 없고요.
아, 저게 제일 상징적이긴 하네요. 저거 하나 주세요.
저거요?
지금 있을까요?
잠깐만요.
<laughs> 그게 플라스틱인가요?
플라스틱이고 블라인드에다가 붙여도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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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는 이걸로 <laughs> 거실에다가 해야겠다. 밤에 멀리서 보면 우리 집에 <laughs> 반짝반짝거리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걸 꽃이 이렇게 피기가 어렵던데. 이게 꽃이 잘 안 피던데.
겨울에도 필까요? 어떨 때 꽃이 피지? 한번 보긴 봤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또 꽃을 안 피우는 거예요.
오렌지볼이라고요. 그렇게 또 꽃이 피고 나면은 나중에 오렌지색 열매가 또 맺히는 아이.
아, 그래요? 얘도 호야과예요?
아, 호약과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닌데 도톰해서 물은 자주는 아니겠네.
네, 자주 주지는 않고요.
담갔다가 빼는 걸로. 꽃 향도 나나요?
향이 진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아, 이름이 뭐예요?
예. 제가 오렌지 볼.
오렌지 볼. 아, 나중에 열매가 오렌지색이에요?
네, 열매가 오렌지색으로 맺혀져요.
헉, 어머, 그래요? 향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해. 얘는 얼마예요?
얘는 25,000원이에요.
헉, 얘는 비싸다. <laughs> 이 꽃이 곧 떨어질까요?
아, 또 펴서 한참 가요.
아, 너무 신경을 쓰면 죽더라고요, 애들이.
<laughs> 맞아요. 좀 무심하게, 무심하게, 예.
차라리 좀 잊어버리고 어머, 물 안 줬나 하고 보면 그때 정도 해줘야지.
네.
<laughs> 오렌지볼. 얘 하나 주세요.
이거 하나 챙겨드릴게요.
네. 밀레니엄 하트인가?
네네.
쟤네는?
네, 맞습니다. 아, 많이 아시는데요?
아, 집에 있어요.
네.
선인장은 왜 죽을까요, 집에서?
선인장은 보통 키우실 때 물을 많이 줘서 죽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보통 한 달에 거의 진짜 손님들한테 제가 설명드릴 때 그래서 그냥 조금만 부어주세요 하면 기준을 못 잡으시더라고요.
한 달도 놔둬야 되나요?
그래서 밥수저로 표현을 해드려요.
맞아. 그 정도 줘야 돼요?
네, 밥수저로 뭐 한 수저, 좀 큰 사이즈 세 수저 이렇게 그냥.
<gasps> 저는 그냥 콸콸콸 주는데.
아, 안 돼요. 그래서 아마 많이 죽이시는 것 같아요.
<gasps> 진짜요?
네, 네. 선인장 그래도 그것만 물 주는 것만 주의해주면은요, 잘 자라는 편이고요.
그래요?
예,
그리고 저희 집에 선인장이 지금 이렇게 길어졌다가 완전히 구부러졌어요. 너무 얇게 돼서.
예, 예.
그걸 대를 세워야 돼요?
그러셔도 되고요. 만약에 그게 요런 식으로,
아, 너무 길어졌어요. 여기까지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뛸 수 있는 아이면은, 아, 그렇게 휘어져.
조금 도톰한데. 아니에요. 네, 네.
그러시면 약간 좀 세워주시면 훨씬 낫죠.
근데 위로 갈수록 이렇게 얇아져요.
그게 약간 영양이라든지 부족해서 그럴 거예요.
도톰하게 자라야 되는데. 부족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올게요.
예쁘게 키우세요.
네네. 이 색깔도 예쁘다. 핑크야, 완전. 이제 생화다, 생화. 1989년 강수지 보랏빛 향기 연습생일 때. 그때는 정말 여기가 굉장히 쌌어요. 그래서 10,000원어치의 옷 뭐 3개? 이렇게 3, 4개를 고를 수 있어. <laughs> 그래서 그거로 입고 다녔으니까.
그때도 가게 모습이 이랬나요?
아니요, 완전 시장 같았어요. 바닥에 옷을 그냥 덤핑으로 놔두고 거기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옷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샀죠. 이건 뭐예요?
오, 주방용품? 여긴 어느 나라 거예요?
여기 뭐 멕시코, 이태리, 미국, 네, 골고루 다 있습니다.
어머, 다양해요? 이야, 처음 보는 거네, 멕시코 이런 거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들입니다.
아, 그래요?
제일 많이 나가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틈새 청소하실 때 쓰시면.
혹시 꽃게 닦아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꽃게 손질하실 때 닦으시면 아주.
<laughs> 우리 아빠가 자기 쓰던 칫솔로 꽃게를 닦아가지고 내가 <laughs> 아, 이거 하나 사야겠다. 꽃게용. 이거 오이 비누다.
네, 맞습니다. 향을 한번 맡아보셔도.
<laughs> 야, 이거 향이 진짜 오이다, 오이. 야, 아, 오. 아, 이거 저희 가방에 넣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 <laughs>
이거 한 번만 껴보기만 해보세요.
뭐예요?
거의 구멍 안 나는 고무장갑. 질려버릴 때까지 쓸 수 있어요.
구멍이 안 난다고요?
진짜로.
게 가시가 들어가도?
전혀. 그리고 안에 면 코팅 돼 있어서 면 처리가 아니라 면 코팅.
아, 코팅.
네, 그래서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뭐 이거 홈쇼핑 하는 것 같으네요, 여기서.
네.
<laughs> 알겠어요.
아니, 제품 좋아하면, 예.
한 개 줘보세요.
근데 설명을 해드려야 더 잘 쓰실 수가 있으니까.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네. 또 놀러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살며사랑하며배우며 고속버스 터미널 지하상가 잠시 와봤는데요. 오늘부터 크리스마스 트리나 이런 ornament가 나왔더라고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너무 예쁘게 많이 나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다양하게 한번 아이 쇼핑도 하고 또 몇 가지 구입도 하고, 참 이런 곳이 서울 한가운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되실 때 조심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이렇게 안전수칙 잘 지키시면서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살며사랑하며배우며 강수지입니다.